쇠고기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하면서 한인들이 선호하는 갈비는 이제 소비자가 먹기 힘든 음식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추세가 계속되면 마치 예전 한국에서처럼 갈비는 일 년에 한두 번 특별한 날에만 먹게 될 것도 같습니다. 김경일 기자의 보도입니다.
엘에이 한인타운 고깃집에서 판매되는 일 인분 갈비 가격을 알아봤습니다.
디너가 두 종류예요. 삼십칠 불 구십구 전, 사십삼 불 구십구 전이요. 프라임이 사십삼 불 구십구 전이에요. 삼십칠 불 구십구가 저기 초이스고요. 좀 올랐어요.
갈비 이름은 삼십육 불이요. Plus tax요. 저희 가격이 오르진 않았어요.
아직 가격을 올리지 않은 업소들도 쇠고기 가격과 인건비 상승 등으로 가격 조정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갈비살은 삼십 불이고요. 뼈 있는 그 갈비 원하시면 이십팔 불이에요. 아직 안 올랐어요.
한인들은 식당에서 갈비 일 인분 가격이 사십 달러를 넘자 허탈한 마음으로 너무 비싸다고 말합니다.
조건 없이 부담이 느껴지지요. 사십사 불이면. 그 뭘 따져.
서민들은 못 먹죠. 그러니까 뭐 일 인분이래야 얼마가 되겠어요. 그죠? 우리들 여자들도 보통 이 인분은 먹을 텐데 먹을 수가 없죠.
그러나 호텔 레스토랑 등에서 스테이크가 오십 달러를 넘는 것을 감안하면 한식의 경우 반찬도 많기 때문에 품질만 좋다면 사십 달러 이상도 지불하겠다는 한인들도 다소 있었습니다.
일단 고기만 좋으면 뭐 고객들은 더 불만을 얘기할 수 없을 것 같은데요.
한인타운 마켓에서 갈비 일 파운드의 가격은 십 달러로 소비자들은 집에서 갈비를 먹는 것도 부담스럽다고 말합니다.
어, 모르겠어요. 왜 이렇게 많이 오르는지.
아, 우리 고, 고기 잘 안 먹는데.
다른 고기보다 갈비가 특히 더 많이 올랐어요.
한인마켓 육류 담당자는 쇠고기 모든 부위의 가격이 올 초와 비교해 십에서 이십 퍼센트 상승했지만 갈비의 경우 한인 소비자들의 소비량이 많아 피부로 더 느끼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뭐 이십 파운드 이런 가져간 분들이 금액을 보고 놀라서 어이 줄여갖고 뭐 오 퍼센트, 오 파운드든지 십 파운드 이렇게 줄이는 경우가 있는 거죠. 네.
소비자들의 부담으로 쇠고기 판매량은 다소 감소했다고 덧붙였습니다.
비싸게 먹는 거를 이제 안 하게 돼요. 그래서 어, 고기보다는 이제 점점 생선이나 피시 계통 쪽으로 옮겨가고 아니면 치킨 쪽으로 먹게 돼요.
정육 관계자들은 최고급 갈비의 경우 식당에서 일 인분에 사십 달러 이상의 가격은 충분히 합리적인 가격으로 본다며 소비자들의 부담은 커지겠지만 쇠고기 가격은 지속적으로 상승할 전망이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LA18Primenews 김경일입니다.